할렐루야. 제삼십이 차 대환란 준비 사경에 오신 한 분 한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저는 죄로운 과목 중 아집성을 강의하게 된 노아 방주교회 김병숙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죄로운 여섯 번째 증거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이번 아집성 과목을 통하여 아집적인 우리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제삼십이 차 대환란 준비사경의 전체 목차를 보시겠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함께 연구할 과목은 죄로운 과목 중 아집성입니다. 이제 제, 죄성 목차 중 네 번째인 아집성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아집성을 상징하는 동물은 돼지입니다. 돼지는 다른 돼지들이 먹든 말든 상관없이 자기의 먹을 것만 탐하며 고집하는 동물입니다. 성도 여러분, 마치 아집성이 돼지의 이런 특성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집성으로 말미암아 마음과 행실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주신 성경 말씀에 대하여 다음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성경 말씀들은 먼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오 절을 보시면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을 주라. 그리하면 하늘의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하시니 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에베소서 오 장 삼 절을 보시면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의 마땅한 바니라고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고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집성의 지배를 받을 때 나타나는 악심이나 행실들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알아보시면 이기주의, 이욕주의, 자기 중심주의, 고집, 억지, 탐욕, 도둑질, 무슨 일을 할 때 자기 생각이나 주장대로 되기를 강요하는 것, 선명, 선한 명분을 내세우며 자기의 실속을 차리는 것 등입니다. 성도 여러분, 도둑질 이것도 아집성의 지배를 받은 죄악이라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도둑질한 것을 철저히 회개합시다. 그리고 자아중심주의, 사리사욕, 탐심, 욕심, 욕망, 독선 등도 아집성에 지배받은 죄악들입니다. 그렇다면 성도들이 아집성의 지배를 받지 않기 위한 방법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살펴보시면 먼저 성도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기 정욕을 만족시키고자 하는 마음이나 행실을 철저하게 버리는 훈련을 해야만 영적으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면 자기의 정욕이 만족스럽게 되지 못하고 도리어 큰 손해를 볼지라도 오직 십자가를 짊어지고 자기를 부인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생활을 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 사람들과 공동생활을 하거나 협동하여 어떤 일에 봉사할 때 자기 생각보다는 다른 사람의 선택이나 의견을 존중하며 따르고 내가 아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을 쓰실 수 있다는 자기 부정과 겸손함으로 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성도들은 고집과 신앙적인 의지를 바르게 분별해야 합니다. 어떤 성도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순종하기 위해 성령의 도움을 받으면서 용사와 같이 예수님 중심으로 생활하고 있을 때 그것을 고집과 독선이라고 비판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에서 신앙적인 의지에 대하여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설명해 보면 성경 말씀 중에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는 말씀과 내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와 정욕을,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는 말씀들을 철저하게 실천하기 위하여 금식하거나 규칙을 정하여 하루에 한 끼나 두 끼를 절식하거나 또는 육식을 금하고 채식만 하는 생활 등 적극적인 영성 생활에 대하여 높이 평가할 줄 알아야 하며, 이러한 절제 생활을 금욕주의라니 신비주의라느니 혹은 잘못되었다느니 하면서 비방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 많은 고난을 받을지라도 묵묵히 따르는 것은 고집이 아니라 신앙적인 의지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아집성의 지배를 받아 나타난 행실들에 대하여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설명해 보면 오늘날 큰 교회에서 목회하거나 부흥회를 많이 인도하는 분들이 잘 증거하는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믿음이나 창조적인 믿음도 대부분 아집성의 지배를 강하게 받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하면 된다, 거울 앞에서 자기의 자화상을 그려라. 너는 누구보다도 많은 십일조를 내는 사람이 될 수 있다. 너는 최고의 설교자가 될 수 있다. 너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주장하면서 적극적이며 긍정적인 믿음을 지나치게 강조하는 것은 성도들로 하여금 아집성의 지배를 받아 우상 숭배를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또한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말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도 모두 아집성의 지배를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포츠 경기가 있을 때 자기가 소속된 국가나 지역이나 학교가 꼭 이겨야 된다고 응원하는 모습이나 이겼다고 기뻐하는 마음과 언행은 대부분 아집성의 지배를 받고 나타나는 육적인 행실이므로 철저히 회개한다면 영적으로 빠르게 성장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집성과 관련하여 후 삼 년 반 환란 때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을 예비하신 목적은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알아보시면 사실 성도들로 하여금 박해와 고난 중에 연단을 받고 아집성의 지배를 받는 모든 행실을 정결하게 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성도들이 아집적으로 붙잡고 있는 정욕적인 소유들을 버림으로써 정결케 되어 천년 왕국이나 영원 천국에 들어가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아집성과 관련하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했던 사건의 의미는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알아보시면 그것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정욕과 아집으로 소유하고 있는가를 시험해 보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집성의 지배를 받은 행실에 대하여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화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서 십칠 장을 보시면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낳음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거역했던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에 처음으로 하나님의 계시를 받게 되었는데 그 계시의 내용은 아브라함에게 하늘에 떠 있는 셀 수 없이 많은 별들과 같이 수많은 자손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이었습니다. 그 후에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땅을 네 자손 즉 네 후사에게 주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 수년간 기다려도 아들을 주지 않으셨으므로 아브라함은 하인 중에서 가장 똑똑하고 훌륭하게 보였던 엘리에셀을 후사로 정해놓고 팔십오 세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계시를 나타내셨는데 그 내용은 엘리에셀이 상속자가 아니고 아브라함의 몸에서 날 자라야 후사가 될 것이라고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자녀를 낳지 못하는 사라의 권면에 따라 하녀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이 아니라 사라를 통하여 낳은 아들이 상속자가 된다는 것을 아시면서도 묵묵히 참고 기다리셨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의 영적 성장을 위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 이스마엘이 상속자인 줄 착각하면서 십삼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간 뒤에 아브라함은 사라를 통하여 이삭을 얻게 되었습니다. 즉 구십구 세 때 비로소 아브라함은 하늘의 별들과 같은 많은 자손들이 조상이 되는 이삭을 후사로 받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상에서 알게 된 바와 같이 아브라함은 엘리에셀을 상속자로 정할 때나 하녀이었던 하갈의 몸을 통하여 이스마엘을 낳게 되었을 때에 후사를 바라는 아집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을 사람의 지혜와 수단 방법으로 성취해 보려고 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아브라함은 네 몸에서 날 자라야 네 후사이다 라고 하신 말씀을 아집적으로 이루어 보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지금까지 이삭의 후손들 즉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스마엘의 후손들 즉 아랍 백성들은 서로 원수가 되어 수많은 불행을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성도들은 아브라함과 같이 아집성의 지배를 받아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성도들이 상징적으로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계시를 많이 받고 있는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사람이 아집적으로 이루어보려는 어리석음 때문에 엄청난 오류와 불행한 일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대부분 상징적으로 나타내신 계시들을 자기의 지혜와 노력과 방법으로 성취하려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께서 직접 이루신다는 것을 믿고 모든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면서 성도들은 하나님의 선한 뜻을 분별하여 정진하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모든 하나님의 계시를 자기 스스로 이루어 보겠다는 유혹에 빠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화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있는 나사로의 집에 가셨을 때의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마리아가 지극히 비싼 나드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머리털로 씻어드리자 온 집안에 향내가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본 가룟 유다는 말하기를 이렇게 비싸고 좋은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지 않고 쓸데없이 허비했다고 불평하였는데, 이 가룟 유다는 육 절에 기록된 바와 같이 평소에도 물질에 대한 탐욕이 있었기 때문에 책임을 맡고 있던 돈궤짝에서 종종 돈을 훔쳐내어 사욕을 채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룟 유다가 분하게 여기면서 가난한 사람들을 동정하는 것처럼 선한 명분을 내세우기는 하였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물질에 대한 아집, 즉 사리사욕이 숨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가룟 유다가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해야 한다고 주장했던 선한 명분 속에는 탐욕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않는다는 말씀을 온전하게 실천하기 위하여 자신이 주장하는 선한 명분 가운데 자기에게 돌아오게 될 조그만 유익이라도 바라고 있는지 세밀하게 분석하면서 철저히 회개하는 생활을 할 때 영적 진보가 빠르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성도들은 자기가 주장하는 선한 명분 속에 아집성의 지배를 받는 마음과 행실이 있는지 분별하면서 손해보고 억울한 일을 당할지라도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온전한 사랑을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예화입니다. 어떤 교회의 A라는 집사님이 아파트에 살고 있었는데 그 옆집으로 충청도에서 신앙생활을 잘하던 집사님이 이사를 왔습니다. 그런데 A 집사님의 집에서 교회까지는 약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 먼 거리였습니다. 그 집사님이 교회에 가서 예배를 마친 후 목사님과 인사를 나누면서 옆집으로 이사온 집사님의 가정에 대하여 말하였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은 크게 기뻐하면서 그렇습니까? 그렇다면 이사온 집사님을 절대로 다른 교회에 뺏겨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 주에 다른 교회로, 다음 주에 우리 교회로 꼭 데리고 나와야 합니다. 집사님 책임지고 데려와야 합니다. 교회까지 거리가 좀 멀면 어떻습니까? 라고 하면서 재촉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그 목사님은 자기 교회를 부흥시키고자 하는 선한 명분을 가지고 아집성의 지배를 강하게 받으면서 교인들을 모아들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목회자이기 때문에 교회를 부흥시켜야 된다는 의욕을 가지고 일하다 보면 이와 같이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라는 말씀을 온전히 실천하지 못하고 이기적인 마음으로 교회의 부흥만 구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선한 목자이신 영적 사랑을 실천, 그러나 선한 목자이며 영적 사랑을 실천하는 목회자라면 그 집사님으로부터 이사온 집사님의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가까운 교회에 다녀야만 주일 저녁이나 새벽 예배를 드릴 수 있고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다고 하면서 자기 교회가 아니라 가까운 교회를 소개해 주라고 권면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사님의 설교가 은혜롭고 신령하기 때문에 은혜 받기 위하여 오겠다고 할지라도 두 번, 세 번 가까운 교회에 다니는 것이 신앙생활에 유익하다고 하면서 권면해야 할 것입니다. 네 번째 예화입니다. 어떤 지역의 여러 교회들이 한 장소에 모여서 성경 경시대회와 성가 경연대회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A교회가 수많은 교회들을 물리치고 일, 이, 삼 등을 차지하여 큰 상을 받게 되었고 여러 교회들의 부러움을 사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A교회 목사님은 크게 기뻐하면서 경쟁 상대였던 다른 교회들을 모두 물리치고 일, 이, 삼 등 상을 휩쓸어 온 것에 대하여 축하 잔치를 열어주고 만족해 하였습니다.
또한 모든 교인들도 자기 교회에 대한 자랑스러운 마음과 자부심이 대단하였습니다. 그래서 A교회 교인들은 자기가 A교회에 속했다는 것에 대한 우월감으로 다른 교회들을 가볍게 여기거나 우습게 보는 말과 행동을 나타내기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우승을 하였다고 교만과 아집을 나타낸 것은 부끄러워하고 참회해야 합니다. 그러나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면서 최선을 다하여 충실하게 함으로써 우승하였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신뢰를 분석해보면 다른 교회들과 경쟁을 해서 꼭 이기려고 하는 마음과 행실을 가졌던 것은 아집성의 지배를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승리했기 때문에 기뻐하고 만족하면서 잔치를 베푸는 것도 아집성의 지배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기쁨과 만족과 행복감 같은 것이 아집적인 것, 즉 육적인 것인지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는 중에 나타나는 영적인 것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경우에 온전한 사랑을 실천하려면 자신이 속한 교회가 상을 받고 승리했다는 것 때문에 기뻐하고 만족해 하기보다는 패배했거나 상을 받지 못한 교회들을 향하여 미안해하고 위로해 주려고 하며 자기의 기쁨이나 만족감을 나타내지 않고자 하는 덕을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승리했다고 주는 상조차도 받지 않는다면 더욱 큰 겸손과 사랑을 실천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경쟁의식을 가지고 아집적으로 행하는 모든 일들은 육적 행실이므로 천국에 가서 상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 추구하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과 행실을 가지고 하는 일들은 천국에서 상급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예화입니다. 거지 성자 라브르가 어느 날 어떤 동네를 지나가다가 애궁을 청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동네 사람들이 불쌍히 여겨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었는데 라브르는 좋은 것을 사양하고 좋지 않은 것들만 받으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좋은 옷이나 좋은 음식을 얻기도 하였는데 그럴 때는 자기와 같은 천한 거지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것이라고 하면서 다른 거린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늘 초라한 옷을 입고 딱딱한 빵을 먹는 것도 과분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또한 어느 추운 겨울날 밤중에 거린들이 추위를 피하기 위하여 모닥불 주위에 서서 불을 쬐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추워서 고통받은 다른 사람이 오자 분도 라부는 즉시 자리를 양보하고 자신은 불기가 미치지 않는 다른 장소로 가서 추위를 참고 견뎌내었습니다. 이런 라부르의 행실은 아집적인 생활을 철저하게 극복하면서 온전한 천국 사랑을 실천하는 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든지 좋은 음식이나 좋은 옷을 먹고 입으려는 욕망을 가지고 사는데 좋은 옷이나 좋은 빵을 다른 거린들에게 나눠주고 자기는 초라한 옷과 거친 음식으로 만족한 라부르 성자의 아름다운 행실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온전한 사랑을 실천하는 빛된 행실을 보여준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아집성은 이기주의와 자기중심적 고집을 나타내며 성도들은 이를 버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을 섬겨야 합니다. 그리고 아집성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회개와 자기 부정의 훈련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잘 깨닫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끝으로 우린 지금까지 아집성을 정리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복음성가 백십삼 장 부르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탕자처럼 방황할 때에 애타게 부르시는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이
탕자처럼 방황할 때에 애타게 부르시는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이 내 마음을 녹이셨네. 오 주님, 나 이제 갑니다. 날 구해 주소서. 이제는 주님만 위하여 내 몸을 바치리라. 불순종한 요나와 같이 범죄하던 나에게 따뜻한 주님의 손길이 내 손을 잡으셨네. 오 주님 나 이제 갑니다. 날 구해 주소서. 이제는 주님만 위하여 내 몸을 바치리라. 음탕한 저 고멜과 같이 방탕하던 나에게 너그런 주님의 용서가 내 맘을 붙드셨네. 오 주님 나 이제 갑니다. 날 구해 주소서. 이제는 주님만 위하여 내 몸을 바치리라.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교회와 성도님들에게 죄성 중 아집성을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기 정욕을 만족시키고자 하는 마음이나 행실을 철저하게 버리는 훈련을 함으로써 영적으로 빠르게 성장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